예쁘죠? 열매. 옛날에 과자 중에서 짝꿍이라고 있었는데 그거 같아요. 근데 먹으면 안 돼요. 요렇게 길가에서 예쁜 열매 봐도 혹시 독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먹으면 안 돼요. 진짜 예쁘다. 예쁜 거 보고 좋은 날 됩시다. 화이팅! 지금은 멀리서 찍고 있어요. 코스모스가 꽃다발처럼 모여 있어서 예뻐서 한번 찍어보는 거고요.
바위 요정이라고 생각이 되죠.
이름 틀릴 수도 있는데 샤스테이 데이지인가? 뭐 그런 꽃도 있던데. 아무튼 예쁘네요. 벌도 날아다니고 나비도 있고.
잠깐 조용히 감상해 볼게요.
이 색깔 진짜 예쁘다. 자세히 보면 똑같은 꽃인데 핑크색 꽃이 있어요. 이것도 피면 되게 예쁘겠는데? 아, 예뻐. 핑크색이 살짝 들어가 있잖아요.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피는구나. 아, 진짜 예쁘다. 아, 귀여워. 작은 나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꽃에 꿀을 먹나 봐요. 작은 벌도 있네.